친구들, 방금 할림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뻔했나요? 맞아요. 할림이가 앞 주변을 살피지 않고 신호가 바뀌었다고 해서 와다다닥 뛰어가 버렸어요. 이렇게 양쪽을 살피지 않고 뛰어가게 되면 지나오는 차와 팡 부딪힐 수 있어서 크게 다칠 수 있답니다. 우리 친구들은 절대로 후다다닥 뛰어가면 안 돼요. 그럼 안전요정과 우리 신호등의 의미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신호등을 건널 때는 어떻게 건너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큐! 그럼 신호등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신호등의, 신호등은 우리가 길을 건너요, 건너면 안 돼요를 알려주는 신호예요. 그렇다면 시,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. 첫 번째, 멈춰요. 초록불이 되었다고 해서 갑자기 뛰어가면 차가 갑자기 와서 내가 다칠 수 있기 때문이죠. 두 번째, 양쪽을 살펴요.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살펴보아야 해요. 세 번째, 손을 들고 운전자와 눈을 마주쳐요. 손을 들고 운전자와 눈을 마주친다는 것은 내가 길을 건너갈 거예요 라는 것을 알려준답니다. 네 번째, 건너요. 우리 친구들 손을 들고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겠지요? 안전 더하기. 첫 번째, 길을 건널 때에는 왼쪽으로 건너지 않고 오른쪽으로 건너요. 왼쪽에서 자동차가 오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차와 떨어져 건너는 게 아주 좋아요. 두 번째, 횡단보도 양쪽에 차가 세워져 있을 때는 더 조심해야 해요. 세워져 있는 자동차 때문에 운전자와 사람이 보-, 서로 보이지 않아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세 번째, 초록불이 깜빡일 땐 길을 건너지 않아요. 길을 건너다 중간에 빨간불이 바뀔 수 있어 아주 위험하답니다.
오늘 안전요정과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 우리 친구들도 안전요정이 알려준 대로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겠죠? 오늘 안전요정과 특별한 노래를 불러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땐 빨간불 안 돼요, 노란불 안 돼요, 초록불이 돼야죠. 신호등이 없는 길에선 달려도 안 돼요, 뛰어도 안 돼요, 손을 들고 가야죠. 친구들 안녕.